살아있는 풀에서 얻을 수 있는 영양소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장 청소한다는 개념이 더러운 걸 청소한다는 게 아니라 세균을 바꿔준다는 거니까 탄수화물 최소한, 최소한.
<laughs> 아, 예, 예. 최소한.
나이 드시면 단백질 꼭 챙기시고.
아. 안녕하세요. 의사들과 대화하는 여자 의대녀 이진입니다. 오늘도 통증 박사 안강 원장님과 함께 통증에서 벗어나는 방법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통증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꼭 답변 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통증에서 벗어나려면 자연의 몸으로 되돌리는 것이라는 얘기와 함께 진한 녹색 잎의 생채소를 많이 먹으라는 얘기 저번에 해주셨거든요. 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원장님도 혹시 녹색 생채소 <laughs> 많이 드시는지 실제로 어떠신지.
네, 저는 하루에 한 끼 살아있는 풀을 많이 먹어요.
네.
제가 한 40대 중반 초반에 몸이 아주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바꾼 게 세 가지. 똑같은 시간에 잔다. 그 다음에 항상 풀을 먹는다.
아.
그 다음에 술은 9시까지 먹는다.
<laughs> 안 드셔도 되지 않을까요?
요즘은 8시, 요즘은 7시까지.
굳이 드셔야 돼요? <laughs>
저는 사실은 그 소주 한 병은 먹어야 된다고.
아.
그건 저의 나름대로. 왜 그러냐면,
혹시 섬유성 근통에 도움이 되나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laughs> 아, 제가 사실 지금 안강병원에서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 식당 갔더니 정말 채소가 엄청 많더라고요.
예.
저도 한 끼를 아주 채소로 가득 열심히 맛있게 <laughs> 먹었는데 뭐 이런 것도 사실 선생님께서 좀 특별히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일단 만성통증에서 이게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면 생기는 여러 질환들은 대사가 잘 돼야 돼요. 대사가 잘 되는 이유는 크게 하나, 잘 논다.
네.
변을 잘 논다. 그러려면 이제 섬유질이 당연히 필요하죠. 두 번째, 염증 물질이 안 생긴다.
네.
염증 물질이 많이 생기면 간 자체가 그거를 정리하기가 되게 힘들어집니다. 염증 물질이 안 생기려고 하면은 이제 장내에 있는 여러 가지 세균이 있는데 그 세균을 좋은 쪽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게 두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살아있는 풀에서 얻을 수 있는 영양소들이 많이 있단 말입니다.
네.
물론 뭐 미네랄이나 이런 것도 되게 많지만 이 풀이 밑에서도 조금씩 이게 발효를 하거든요. 그래서 발효를 하면서 바이타민 뭐 K2 뭐 이런 것들은 사실 그런 발효에 의해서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꼭 그런 거가 아니면 얻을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게 이제 골다공증이나 이런 걸 예방하게 되겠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런 야채를 먹어야 되는 반드시 중요한 이유가 있어서 옛날에 그 WHO에서 나오면 대로 식단대로 하면 빨리 죽고, 하버드에서 나온 식단대로 하면 오래 산다고 보시면 되는데, 운동 제일 아래라고 있었죠.
네.
거기서 채소는 아래고, 그 다음에 밥 먹는 건 매일 올라왔거든요. 이 탄수화물은 다시 말하면 풀을 밥처럼 먹어라.
네.
<laughs> 이렇게 바뀌면 되는 거죠.
사실 건강하지 않은 음식들 자주 섭취하면 면역력이 저하되고 혈관에 손상 준다는 건 저희가 좀 상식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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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걸 많이 먹을 수밖에 없는 게 좀 맛있고요. <laughs> 건강하지 않은 것들이.
음.
녹색이 그 생채소가 좀 맛은 없거든요.
그거는 요리의 문제죠.
네.
저거를 잘 먹으려면 일단 맛있어야 되는 게 1번이에요. 비트나 이런 것들은 맛이 진짜 없거든요. 그런 거 좀 넣되 그거에 섞일 수 있는 다른 것들 좀 이제 뿌리 이런 거는 좀 괜찮거든요. 그 다음에 견과류도 좀 괜찮잖아요.
네.
거기다가 또 단 거를 좀 넣어서, 거기 뭐 당은 물론 단 걸 좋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너무 맛없게 먹으면 안 되니까 단 거.
살짝 넣어가지고.
네, 너무 좋죠. 그건 뭐 우리 뭐 베트남 쌀국수 같은 거 할 때 뭐 이런 그런 거 뭐 먹잖아요.
네, 향신료 같은 것도 넣고.
예, 그런 거 넣잖아요. 근데 거기 베트남 쌀국수가 사실은 맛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옆에 넣는 것 때문에 맛있는 거 아니에요. 거기도 뭐 채소 넣고 하는데 그거 똑같이 넣으면 그렇게 맛있습니다. 땅콩 소스도 넣고 그다음에 좀 달 것도 넣고 그렇게 해서 하는데, 거기 꼭 추가로 해야 되는 게 몸에 좋은 기름, 지방, 이걸 꼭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거기에다가 씨앗, 좋은 씨앗들이 이게 되게 중요한 것들이요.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같이 버무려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제가 언제 한번 해드릴게요. 네,
녹색 채소를 먹어야 염증 조절이 잘 되고 능력도 높아지는데 사실 이건 다이어트에도 너무 좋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지.
그리고 또 어떤 효과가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그러니까 지금 진한 녹색 채소가 갖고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몸에 있는 좋은 세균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녹색 채소의 가장 큰 이점입니다.
네.
옛날부터 육식동물들은 장이 짧아요. 장이 길면은 거기서 이제 그게 대사되면 단백질 대사되면서 이것들이 유해한 것들이 나와서 이제 빨리 죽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배출하려고 그래요. 근데 아시다시피 코끼리나 뭐 채식동물들은 장이 길잖아요. 그럼 그 장이 길면서 이게 대사되면서 나오는 것들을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해야 돼요. 그럼 좋은 세균들을 갖고 있대, 좋은 세균총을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 좋은 세균총을 갖고 있도록 도와주는 게 쉽게 말하면 풀입니다. 나쁜 세균이 발현되지 않도록 꼭꼭 눌러주면서 좋은 세균 자기 편을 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대사 자체가 염증 조절하고 간을 편하게 하는 대사 자체가 되니까 이미 가장 중요한 거를 갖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장 청소한다는 개념이 장 더러운 걸 청소한다는 게 아니라 세균을 바꿔준다는 거니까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laughs> 저희 유해균, 유익균이라고 비유해서 많이들 얘기하는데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좋은 균을 늘리는데 녹색 채소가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어떤 것도 먹으면서 예를 들어서 많은 좋은 균들을 먹어서 할 수는 없는 게 위산이 들어가는 순간 다 죽어요. 예를 들면 뭐 유산균 이런 것들. 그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이런 좋은 균들은 안에서 발효에 의해 새로 생기는 거예요. 그 발효할 수 있는 좋은 소스가 하나가 녹색잎이 되는 거죠.
네네.
네.
선생님 혹시 개인적으로 이렇게 채소 많이 드시는데 좀 맛있게 먹는 어떤 레시피 있다면 저희한테 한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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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맛있게 먹는 레시피는 제가 베트남 그거를 넣어가지고 소스를 넣어서 하면은 누가 해도 맛있고요.
네.
아까 기름도 넣고, 그다음에 아미씨는요 맛있어요. 그거 달콤해가지고 땅콩 같아요. 볶은 거 갈아가지고 뿌려가지고.
네.
이제 저는 이제 김으로 싸가지고 채소 김밥 이렇게 싸가지고 많이 먹는데, 김밥이 아니라 채소면.
아, 그러면 그 김에다가 밥 딱 빼고 채소만 넣어서 말아서, 아, 괜찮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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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소, 예, 예.
예.
그러면은 괜찮죠. 근데 거기에도 이제 좀 맛있게 해야죠. 제가 왜 그걸 만들었냐면, 애들이 학교 갈 때 이제 그 아침 안 먹고 가니까 그때 제가 바로 저 학교 앞에서라도 먹게 이렇게 좀.
맞아요. 딱 먹여주는. <laughs> 아. 근데 김밥은 아무래도 탄수화물이 많다 보니까 채소를 위주로 넣어서 이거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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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건 뭐 억지로 먹어야 되니까 그걸 딱 먹어야지 학교에 들어갈 수 있게 딱 모니터로 딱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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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저희가 채소는 억지로 좀 먹고 챙겨서 먹지 않게 돼요. 예, 예.
네, 예,
근데 오늘 좀 이렇게 저희가 여러 소스도 좀 같이 곁들여서 먹고 또 김에도 싸 먹고 해서 채소를 좀 다양하게 먹을 수 있도록 개인적으로 레시피를 한번 개발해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네.
네.
정리를 하면 WHO에서 나온 거를 믿지 말자.
네. <laughs> 아,
하버드에서 나온 걸 믿어라. 그러면은 운동이 바닥이다.
혹시 하버드 나오신 건 아니시죠?
네. <laughs> 맞죠?
<laughs> 그러면 좀 저희가 편파 방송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운동을 깔고 운동 위에는 아까 말씀드린 지방을 많이 먹는데 그 지방은 몸에 좋은 지방.
<laughs> 네.
요리를 하면 딱딱해지는 지방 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그런 지방도 좋아요. 근데 그거 먹을 때 이제 구워 먹지 말고 이제 쪄 먹자. 그러면 좋습니다. 네. 그다음 탄수화물 최소한, 최소한.
채소 많이 먹는 거, 예, 예. 최소한.
나이 드시면 단백질 꼭 챙기시고.
아, 사실 채소 많이 먹으라는 거야 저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었는데 전 지방은 무조건 좀 안 먹어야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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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좋은 지방은 오히려 좀 잘 공부해서 찾아봐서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좋은, 네, 맞습니다. 네. 네. 특히 갱년기 여성들은 좋은 지방을 많이 먹어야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